오늘 누가복음 제16장 14절부터 18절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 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닮기 원합니다. 진심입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다하여 오늘도 주님 가신 길이라면 걷기 원하고 주님 하신 일이라면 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질 때마다 우리의 심령을 강하게 하는 주의 말씀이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말씀의 줄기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입니다. 그토록 우리가 신앙하는 하나님의 나라, 언젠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지금도 기억나는 것이 고등학교 1학년 이제 들어가서 중학교 때 없었던 성경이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성경 과목을 가르치는 시간이었습니다. 들어오셔서 첫 시간에 하신 질문이 교회 다니는 사람 해가서 이제 손을 이제 들고 이렇게 들었는데, 너희는 왜 교회를 다니고 왜 예수를 믿니? 이렇게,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왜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나는 교회를 다니고 어려서부터 빠진 적도 없고 성경 퀴즈 대회도 나가고 어린이 성가 대회도 나가고 교회에서 살았고 이렇게 신앙생활에 나는 젖어 있다 생각을 했는데 왜 믿니? 라는 말, 그 질문을 할 때 갑자기 이 대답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내가 왜 믿지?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한번 진지하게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새벽 예배를 드리고 내가 왜 이 직분을 받아서 쉬고 싶은 날 쉬지도 못하고 그 고생을 하는가, 왜 내가 예수를 믿지? 하는 거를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네, 그렇다면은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고 왜 예수님, 왜 이 길을 걸어가고 왜 이 예배를 드리며 새벽을 깨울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마음이 불안해서도일 수 있고, 가정이 우리는 3대째, 4대째 신앙입니다. 아니면은 어렸을 때 헌신했습니다. 이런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신 그 최종적 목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지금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을 살다가 세상을 하직하는 것이 우리의 전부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의 자녀들과 함께 주신 천국을 노래하며 찬양하며 막힘이 없고 점이 없는 그러한 행복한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해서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와 함께 천국에 거하는 마지막 장면을 그리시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세상적인 것에 쓸 도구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빼앗지 아니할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오늘은 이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이 길을 걸을 수 있는 그 율법과 복음의 길에 대하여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생각할 때에 꽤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이렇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정말 냉정하게 정확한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보면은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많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은 무언가 의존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금방 넘어지고 쓰러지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못합니다.
아니, 아무것도 못합니다. 내가 조금 할 수 있는 것까지라도 무엇인가 의존하지 않으면은 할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변치 아니하는 사랑을 하겠다고 결혼을 하지만은 그 사랑이 결국은 내 마음에 드는 사랑이면은 행복한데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불평하고 갈라서고 이 결혼 무효야. 내가 눈에 뭐가 씌었었나 봐. 뭐 이렇게 자책하면서 결혼을 후회하는 그런 것이 우리, 심지어는 요즘에는 그 기간이 점점점 빨라져서 신혼 때에 이혼을 결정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가장 행복해야 되는 순간에 말이죠. 목숨 걸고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안타깝고 답답할 때에 우리가 해줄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 치켜 세워놓고 세상을 다스릴 것처럼 인간을 높여놓았지만은 높은 자리에서 빈혈이 생겨서 휘청거리는 것이 우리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무슨 일이든지 우리가 판단을 먼저 하고 그 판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판단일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제 학우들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 어린 학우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부디 우리가 꿈을 세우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갖다 쓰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나를 빼앗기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얻는 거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제한적 영광을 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한 영원한 영광을 잡는 거라고, 왜 이걸 놓치냐고, 이거 미련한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 중심의 신앙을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좀 이렇게 돌아설 수 있는 기회를 갖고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바로 걷기 위해서 사랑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의지하는 율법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지 우리의 죄를 씻지는 못해요. 그것을 가리기 위하여서 제물을 드리지만 제한적이고 또 죄가 생각나거든 또 죄를 짓거든 또 부족하거든 또 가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 반복적 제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기 위하여서 주신 이 제사, 율법을 완성하셔서 더 이상 반복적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영원한 그 희생 제물로 드려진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교회 질서, 신앙의 질서, 내가 할 수 있는 한계 안에서 할 수 있는 질서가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고도 깨닫지 못하고 내가 갈 수 없는 길을 열어주셨는데도 가지 못하는 두리번거리는 우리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로 완성이 되었고 이 하나로 성취가 되었는데 여전히 불안해하고 여전히 안타까워하는 것은 우리의 육안의 세계, 세상의 질서 안에 갇혀있는 신앙생활이 아닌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그렇습니다. 내가 무엇을 지켜서가 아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무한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잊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의 미약하고 반복적인 연약함이 완성된 그 구원의 길을, 아니 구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기 때문에 바른 생활 살아야 된다. 우리는 누군가의 눈치를 보며 우리 스스로의 어떤 자각에 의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날마다 감사요, 날마다 은혜요, 날마다 찬송이요. 뺏어가도 하나님의 뜻이요, 더하셔도 하나님의 뜻이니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그러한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장 먼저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은 바리새인들이에요. 어제 말씀에 불의한 청지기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을 다 듣고 나서 옆에서 비실비실 비웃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바리새인들이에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설교에서 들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외식하는 자요, 바리새인들은 거들먹거리는 자요, 바리새인들은 뭐 이렇게 비관적으로 그들을 판단하지만 그들은 본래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을 제대로 지키라고 세워놓은 그리고 선 그러한 종교적 지도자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들의 아성의 위협을 받을 때에 저들이 정해놓은 그러한 율법이 그림자적인 존재로 추락할 때에 저들은 밥그릇 빼앗기듯 그렇게 가슴을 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지금 아니라고 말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람 중에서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미움을 받는 것이라. 다시 말씀드리면은 세상 중에서 높임을 받고 인정을 받는 그것이 곧 하나님 앞에서 높임받고 인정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 그러면은 우리는 A, 세상에서 높임받고 인정받는 것, B, 하나님 앞에서 높임받고 인정받는 것, 어느 것을 택해야 합니까? 우리가 유한한 존재, 제한적 존재라면은 둘 다를 가질 수 없다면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질서를 그렇게 정해 놓으셨으니 택해야 된다면 어떤 길을 택해야 됩니까? 세상에서 인정받고 높임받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높임받는 이것을 택하는 것은 미련한 겁니까? 바보 같은 걸까요? 비웃음을 받아야 됩니까? 그것은 지혜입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내 육안을 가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에 살 수 있게 하셨는데 이거 감사 아닙니까? 그리고 그 나라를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믿음의 담력과 근력을 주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기도로 힘을 주시는데 이것이 억지로 져야 될 십자가일까요? 감사하며 할렐루야로 달려가야 될 그러한 길일까요? 사람에게 어떻게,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에 대하여서 너무 의식하고 외식하는 모습이 우리들 안에도 참 많아요. 그런데 사무엘상 16장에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할 때에 가족들조차 기억하지 못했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될 만한 사람들이 다 사무엘 선지자 앞에 와서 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빨리 와봐 하는데 다 끝나기까지 잠깐만요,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우리 막내가 있어요 라고 식구들이 말한 것이 아니라 심지어 이것을 사무엘 선지자가 물어봐요. 이 아이들이 다 아냐? 더 있지 아니하냐? 그럴 때 아, 한 명이 있긴 있어요. 지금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신다. 중심을 보신다. 많이 벌어 성공이 아니요, 망의 망신이 아니라 그 중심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다면은 있고 없음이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강건하여 자랑이 아니요 병들어 눈물이 아니라 그 중심에 생명 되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면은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생전 하나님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오늘도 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떨리는 심장이지만 하나님 나라 소망하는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믿음의 방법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 앞에서는 경건해 보였는지 몰라요. 그렇지만은 우리 예수님의 고발은 그들은 교만과 탐욕으로 가득 차 있다고 고발을 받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스스로 의롭고 거룩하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것이 신앙이 아니요 생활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은혜가 세상에 증거되어져야 돼요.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전에 내게 가장 가까운 가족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 나타나야 돼요. 말통하는 가까이에 있는 우리 민족 복음 전하지 못하는데 말도 안 통하는 알지도 못하는 그 민족, 땅끝이라는 아름다운 단어 때문에 땅끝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면은 어불성설 아닙니까? 우리 주님께서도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그러한 우정에 대하여, 믿음의 우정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손 뻗으면은 닿을 것 같은 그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덮어주지 못하고 받아주지 못하면서 교회 와서는 할렐루야 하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헌신하는 그 모습을 가족이 본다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외식하는 자 중에 가장 앞장선 사람이 종교 지도자 목사들이라는 위기가 있고 세운 바 장로들, 권사들이라는 위기가 느껴지는 것은 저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잠언 21장 2절에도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한 것 같지만은 여호와는 그 마음을, 아무도 볼 수 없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불꽃 같은 눈동자로 헤아리시느니라. 이것은 우리들에게 경고하며 겁주고 위축되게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순간이라도 신실하게 살아보려고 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에요. 세상 아무도 알지 못해도 이 흑암의 구렁텅이 속에서 몸부림치는 마지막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러한 자리에서 알지, 내가 알지, 우리 아버지께서 아신다는 말씀이에요. 행위를 해서가 아니요, 나타내서가 아니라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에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다, 증거되어졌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시대를 끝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길이 열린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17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는 것이 쉬우니라. 예수님께서도 율법을 무시하고 없애러 오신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림을 그려주고 그리로 가면 되는데 너는 왜 못 가니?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자, 함께 가자, 손 붙잡아 주시고 그 길로 동행하여 주시는 실체가 오셨다는 거예요. 율법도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와 사람 앞에서 같아질수록 우리는 구원의 완성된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됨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는 듯 결혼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버리지 말아야 할 사람. 18절 말씀 보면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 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간음이 반복이 되어져 있어요. 이중적 생활입니다. 예수님께서 갑자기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자기 입맛에 맞는 대로, 내 눈에 좋은 대로, 내가 하는 대로 하면서 의와 불의를 구별하는 것, 이것은 자기 인간의 욕심이요, 과욕이요, 자기의 정욕과 이익을 위하여서 이혼을 쉽게 하는 그러한 것이 하나님의 뜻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율법도 폐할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의 뜻도 완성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이 신랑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는 이 부부의 관계도 언약의 관계인 것처럼, 그래서 서로의 어떤 기능과 어떤 필요에 의해서 만나서 그것을 채우려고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관계로 결혼한 것처럼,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분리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철저하게 그림자와 실체에 대하여서 오늘 이 말씀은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에 맞추는지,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는지에 대하여서 결정을 내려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언약에 진실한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순간을 살지라도, 잠깐 맡은 일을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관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발자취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심정으로 저 문을 열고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그저 하나님 주신 말씀 아멘으로 받고 하나님 기쁘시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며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하여서 애를 썼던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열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그러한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귀한 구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 안에 가두어두지 아니하며 이것이 증거되어서 하나님 앞에 열매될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왜곡하지 아니하며 내 뜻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나는 원치 아니하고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라면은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헌신하는 귀한 삶을 통하여서 아버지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귀한 하루 동안에 이 모든 일들이 나타나 우리가 이 한 걸음 후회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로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전파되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 우리는 몸부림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귀한 복음, 이 십자가, 이것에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곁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 그에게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하고요. 또 그 문 밖에 나아가서 이웃들에게 성도로 살기를 원하고 세상에서 십자가로 살기를 원하는 이 귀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것으로 분주하다면, 다른 것 때문에 기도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다면은 기도하셔야 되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서 주께서 허락하신 이 십자가의 길, 귀한 복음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붙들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먼저 말씀에 의지하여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